제가 최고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합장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잘 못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지면 또 여행을 가고 싶네요. 제주도에서 한 2주 정도 쉬다가 <laughs> 오고 싶습니다.
프로 대회 첫 출전해서 장사했던 거랑 씨름의 2열 때랑 이제 씨름의 2열 이제 전에 있던 설날 장사 코로나 전에 했었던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.
부모님이랑 이제 제 남동생이랑 그리고 할머니, 할아버지 그리고 친척들 다 좀 제일 힘이 많이 돼주시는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하고 좀 제가 1등 할 거라는 그런 거를 생각지를 못했어가지고 좀 어리둥절하고 <laughs> 많이 기뻤어요.
긴장을 안 한다 하면 거짓말인데 제가 그 시합을 항상 이긴다는 생각보다는 져도 된다는 생각으로 나가가지고 되게 부담이나 긴장을 아예 없이 시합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긴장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긴장 조금 합니다. <laughs>
사실 처음에는 이게 안 해보던 거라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좋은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고.
항상 많은 응원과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.
항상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시고.
코로나 종식하면 환호 소리랑 뭐 이제 응원 소리에 맞춰서 시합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